그러니까 한 개 그게 올라가요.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뒤집. 아씨, 나 또 또 이거 찝었어. 아이, 돌았나봐, 이씨. 아, 이거 또 찝었어, 이씨. 아. 아, 아까 근데 뭔데 그렇게 약했지? 이게 약할 조합이 아니었는데?
얼어붙게 해줘.
좋아, 모놀렐렐레미콘. 모놀렐렐레미콘 올렸죠? 이 모놀렐렐레미콘 이거 되게 좋은 겁니다, 이거. 상당히 좋아요. 지금 시작이 좋아요, 시작이. 어, 뭐지? 이렇게 되면, 이걸? 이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면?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면? 오호라. 일단 얘 줘. 일단 얘 주고. 어, 뭐야. 나 또 먹었는데? 오케이. 이러면 어디 보자. 이게 이렇게 되면 정찰대, 귀족, 정찰대, 총잡이, 공어, 암살, 유령. 음, 아니 이걸 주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가져가야 되네, 베인을. 베인을 이성을 꽁으로 페어가 한 번에 세 개가 떴는데 꽁으로 이성을 좀 안 먹을 수가 없잖아. 이걸 어떻게 버티라는 거지? 버티지 않을 수 없었잖아. 이건 어쩔 수 없었어. 어허라. 이게 이렇게 되면 이거를 오래 쓸 건 아닌데, 얘네를? 얘네를 오래 쓰는 친구는 아닌데. 일단 이렇게 해서 가보죠.
어머 어머, 이 뒤집게 들고 있는 거 봐. 아이, 소름 끼쳐. 씨, 나한테서 뺏은 거 이거. 죽어 이 새끼야. 뭐뭐 뭐 뭐? 뭐뭐 뭐 뭐? 귀미업? 미쳤나봐. 죽을라고 아주 환장했네. 이렇게 되고 이기고 싶다. 내가 이번 판 이기고 싶다. 어, 이기고 싶다면? 네, 이기고 싶으면 이걸 사고 레벨업을 눌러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면 이길 수 있겠죠. 이거는 이번 턴은 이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너지 싸움꾼으로 맞춰주면 어, 이겼네. 이기겠지 뭐. 오케이, 띄워주고. 어, 스킬 써! 아, 스킬 못 썼어 이 새끼 이거. 아, 미쳤나봐. 레벨업 했는데 졌어. 아, 이거 개망했는데? 이렇게 되면? 아, 스, 아이씨. 아, 스킬 쓰고 졌어. 아이, 돌았나봐. 미쳤나봐. 아, 레벨업 눌러주고 이거 졌어. 스킬 못 썼어, 모데카이저. 어, 어디 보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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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이 다음에 또 레벨업 눌러줘야겠네? 이 다음에 또 레벨업 눌러주자. 아니, 베인 썩었어요. 베인이 별로야. 파이크는 어제 난도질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좋은 건 맞는데, 원래 좋은 애는 맞는데 난도질을 당했대. 베인이 별로 안 좋아. 시너지 안 받았을 때, 그냥 단독적으로 썼을 때 지금 보면 베인이 딜을 많이 못 넣어. 이 봐. 딜을 지금 많이 못 넣잖아, 다른 애들에 비해서.
뒤집게, 뒤집게, 파이크 뒤집게. 파이크나? 잠시. 아, 내 삼 등이네? 못 먹겠네? 못 먹으면 애쉬. 못 먹으면 애쉬. 못 먹으면 애쉬. 뒤집게 못 먹으면 애쉬. 뒤집게 못 먹으면 애쉬. 애쉬 가져가. 애, 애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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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애쉬 줘. 나 애쉬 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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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애쉬 줘. 애쉬 줘. 어, 오케이, 오케이. 애쉬 가져가고. 어, 파이크는 난도질을 당했고, 베인은 원래 안 좋았어요. 지금 보면, 지금 베인은 이성이고, 얘네들 일성인데, 일성하고 그렇게 딜 차이가 많이 안 나죠? 방금 이긴 것도, 그냥 모데, 모데에다가 모놀렐레미콘 심어준 거, 그게 좋아서. 그래서 방금 전에 이긴 거예요. 이 베인 자체로는 별로야. 성능이 별로야. 써보니까 별로야. 일단 정찰 때 올려주고, 이 친구도 많이 안 쓸 거긴 한데 일단 레벨업을 시켜줄게요. 일단 빙하도 봐야 되니까 빙하 정찰을 가든지 빙하 기사를 가든지, 아 빙하래. 정찰, 정찰 기사를 가든지 빙하 정찰 가, 아, 빙, 빙하 정찰 가든지, 그 두 가지 경우인 것 같은데, 그거 말고는 지금 이거 해답이 없을 것 같아. 이 게임 자체가. 이렇게 이제 맞춰주면 딜이 좀 잘 나오죠. 이거 이렇게 이제 정찰 때 맞춰주고 나면 딜이 좀 나와요. 이거는 이제 베인이 딜을 조금씩 잘 넣죠. 이렇게 그냥 단독으로 쓸 때는, 단독으로 쓸 때는 개쓰레기고, 어, 이 친구를 빼야 되나? 이 친구를 빼자. 빼고, 이 친구도 오래 쓸 거 아니니까, 음, 이거는 페어는 구입을 안 하도록 할게요. 페어는 따로 구입을 안 하고, 이거, 아씨, 어중간하네. 혹시나 빙하가 뜨면, 아, 지금 이거 그냥 올릴까? 그냥 올리고 쓸까? 모델을 팔고 빙하를 올리고, 얼려, 얼려, 제발, 제발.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아, 좀 얼려주지, 씨. 빙하 올리고 브라움 올리고, 이거 브라움을 올리고, 어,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렇게 맞춰놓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뒤쪽으로 빼자. 얘 어차피 얘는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일단 이 판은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고, 아, 근데 아까 전 판에는 왜 빙하가 빨리빨리 안 얼렸지? 안 얼려졌지? 얼려져야 되는데 왜 안 얼려졌었지? 아, 아닌가? 내가 브라움 안 올렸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얼려라, 제발. 오케이, 나이스. 됐다. 아, 왜 템 안 나와, 나는. 이 돈 이런 거 주지 말고 템을 달라고. 왜 내만 템 안 줘? 전판도 그렇고. 나만 템 안 줘. 나만 싫나봐. 어디 보자. 이거 빙하 올리면 되겠죠, 이제? 여기서 정찰 하나만 더 떠주면 되는데, 정찰 뭐, 뭐지? 정찰? 무슨 유닛이 지금 안 나온 거야? 아, 킨드가 안 나왔구나. 킨드만 뜨면 되네. 일단 이대로 이걸 레벨업 눌러줘야 될 것 같은데. 망간. 얘도 빨리 빼줘야 되는데. 얘 이거 버리고, 일단은 이렇게 하고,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겨지겠다, 잘하면. 어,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건 이겼다. 아, 힘들었다. 오케이. 여기서 하, 레벨업을 한번 눌러주면, 레벨업을 하나, 둘, 셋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걸 리산 올려주고. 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왠지 느낌 좋아. 아직까지 느낌 괜찮아. 이것도 어차피 팔아야 되거든요? 다른 애들 전부 다 일성짜리가 너무 많아서.
아, 얘는 뭐야, 구인수도 있고 나는 없는데 이딴 거? 이딴 거 자체가 없잖아 나는. 양아치야. 얼려 제발 얼려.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shot. 어, 내가 일 등 하고 있네 또. 에... 이거는 아, 이거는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냅뒀다가 이자 받을게요. 이자. 아니, 이 게임을 하다가 게임을 하다가 화장실을 갔다 와도 된다니, 이거 혁명이야. 체스류는 혁명인 것 같아. 아, 어느 세월에 다 잡니 이거? 아, 뭐야. 아야야. 아, 나 여기 있구나. 나 저거 먹어야 되는데. 먹어지나? 안 먹어지네? 남기를 바래야지 뭐. 남길 바래요. 남, 남지 않을까? 아무도 세주 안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세주아니를 먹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 세주아니를 먹어야 되죠? 세주아니 누가 들고 갈라나? 세주아니 아무도 안 들고 가죠? 세주아니 들고 가면 되죠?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해서 세주아니 올리고 그냥 세주아니 올리고 어? 아, 이런, 이런 말이 좀 달라지는데? 잠시 이렇게 하면 말이 좀 달라지지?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넣어주고 레벨업을 눌러줘서 세주를 올려준다. 이렇게 하고 세주를 올려주면 아, 요들 새끼들 배때기 다 찔러버리고 싶다. 요들 새끼들 대가리 다 깨버리고 싶어. 얘네 봐. 미쳤나봐. 딜이 안 박혀. 이거는 레벨업 눌러주고 세주로 올릴게요, 일단. 오케이. 볼베까지? 그러면 또 레벨업 타이밍 또 기다려야지. 또 레벨업 기다렸다가 볼베까지 올려주면, 아, 이거 악마 존나 귀찮아. 악마 다 죽여버리고 싶어. 아, 악마 개 귀찮아. 아, 나 이거 꼴등 언저리까지 왔는데? 돈을 좀 써야 되나? 돈을 좀 쓸까? 일단 이번 턴에 creep이라서 creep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creep 라운드는 넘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creep 라운드는 남, 남기고. 아니, 이거 너무, 너무 스킬을 못 쓰고 그냥 죽어버리는데? 어디 보자. 연운에? 곡궁. 대검에? 대검에 곡궁. 대검에? 대검에 눈물. 아씨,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네? 여기에? 눈물, 루덴? 여기에? 대검. 이것도 별로고. 이거 그냥 대검에, 대검에 이게 제일 낫겠다. 아, 돌았나봐.
어, 피바라기? 이거야? 대검.
내가 냉기의 화신이다.
오케이. 이렇게 바꾸고 레벨업을 찍어줘야 되는데? 아, 힘든데? 이거? 얘는 뭔데 또 오렙이야? 왜 오렙밖에 안 돼? 우와, 뭐야! 아, 미쳤나봐. 딜을 이렇게 무슨 이렇게 넣어. 이게 될 만한 게 지금 없는데? 수호자라도 올려야 되나? 일단 이거 올려봐. 일단 얘 올려. 일단 얘 올리고 보자. 아, 근데 일성짜리가 너무 많아. 이거 리롤 돌려야 되는데 좀. 다 일성이야 무슨. 이성을 내야 되는데 다 일성이야. 아이, 큰일이네. 위치를 바꿔줘야 되나? 위치를 바꿔주자. 이거 위치, 위치 때문인 것 같은데? 일단 뒤집개? 뒤집개 가져오자. 일단 비싼 용 가져와서 뒤집개를 판다. 비싼 용을 들고 와서 용 팔고 뒤집개를 구한다.
어, 하는 입장에선 재밌어요. 지금 배치 보고 있어서 일단 배치를 갖다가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러고 저러고를 떠나서 일단 배치가 끝나야 돼서. 루난? 루난은 근데 얘한테 줘서 될 게 아닌데? 아, 이거 이렇게 되면 또 안 되는데, 근데. 아이, 머리 아프네. 아니, 무슨 방패도 못 들어. 얘네 하는 짓 좀 봐. 아, 개 약해 빠졌어, 씨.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아, 걔 약해 빠졌어, 지금. <laughs> 돌았나봐. 이게 지금, 내 생각에는, 그걸 할 때가 아니고, 있어보자. 이렇게 하고, 빼두고, reroll을 돌려가지고, reroll 돌려서 어떻게든 지금, 일성이 너무 많아서 뭘 해도 답이 안 나오네? 아, 졌잖아, 씨. 아! 아, 졌어. 뭔 또 칠이야. 아, 미쳤나봐. 아,